느헤미야 3장을 딱 펼쳐보면 빼곡한 이름들 때문에 뭐랄까 고대의 건축 보고서를 읽는 것 같은 기분이 들잖아요. 근데요, 만약 이 지루해 보이는 명단이 사실은 아주 잘 짜인 영적인 설계도라면 어떨까요? 오늘 이 단순한 성벽 너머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솔직히 한번 말해볼까요? 이 장은 성경 읽다가 만나는 함정카드 같을 때가 있어요. 끝도 없이 이름만 나오니까 아, 그냥 빨리 넘기고 싶다 이런 생각 들죠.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질문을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요? 왜 성경은 이토록 시시콜콜한 기록을 남겨뒀을까요? 정말 이게 전부일까요? 여기 한번 보세요. 이름만 75개가 넘고 그룹은 42개나 돼요. 와, 정말 방대한 데이터죠. 그냥 단순한 행정기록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기 딱 좋죠. 하지만 바로 이 디테일 속에 진짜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네, 진짜 이야기는요, 이 개별 이름 하나하나가 아니라 그 이름들이 모여서 만들어내는 패턴에 있어요. 마치 숨은 그림 찾기처럼 말이죠. 자, 이제부터 돋보기를 딱 들고 이 고대의 문서 속에 숨겨진 놀라운 서사를 함께 찾아보시죠.
자, 첫 번째 비밀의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 성벽 재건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은 놀랍게도 느헤미야가 아니에요. 바로 모두입니다. 이 장은 한 명의 영웅 이야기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이야기인 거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반전이 일어나는데요. 바로 직전 2장까지만 해도 느헤미야는 내가 이렇게 했다 하면서 1인칭으로 이야기를 쭉 끌고 왔거든요. 그런데 3장에 딱 들어서자마자 그의 이름이 감쪽같이 사라져요. 단 한 번도 나오질 않습니다. 이건 명백히 의도적인 장치예요. 이 위대한 일은 한 사람의 쇼가 아니라 모두의 무대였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럼 참여자들의 이력서를 한번 볼까요? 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조합이에요. 대제사장이 벽돌을 나르고요. 명품을 만들던 금세공인이랑 향수 제조업자가 흙을 만지고 있어요. 심지어 어떤 관리는 자기 딸들하고 같이 팔을 걷어붙였어요. 그러니까 건설 현장과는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사람들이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모두 자발적으로 모인 겁니다.
자, 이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만약에 이 공사 순서, 그러니까 이 물리적인 설계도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상징이고 아주 깊은 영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공사의 흐름을 쭉 따라가 보면 아주 흥미로운 패턴이 보여요. 모든 게 양문이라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성벽 전체를 한 바퀴 쭉 돌아서 놀랍게도 다시 바로 그 양문에서 모든 게 끝나요. 왜 하필 이 문이 시작과 끝이었을까요? 이 양문은요, 그냥 가축이 드나들던 문이 아니었어요. 이곳은 죄를 씻기 위한 희생제물, 바로 그 양들이 들어오는 통로였습니다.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고 모든 걸 다시 시작하기 위한 문, 한마디로 용서와 새로운 시작의 상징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 상징은 수백 년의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서 신약에서 완성이 됩니다. 예수님이 직접 내가 바로 양의 문이다 라고 선포하셨죠. 이제 그림이 좀 맞춰지시나요? 이 성벽 재건, 즉 무너진 삶의 회복이라는 건 양문이신 예수를 통해서 시작되고 또 그분을 통해서 완성된다는 거대한 영적 구조를 바로 이 설계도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껍질을 벗겨내고 이 이야기의 가장 깊은 속살, 바로 핵심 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벽이 얼마나 튼튼하게 잘 지어졌는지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보신 게 있었어요. 그건 바로 일하는 사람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성경은 이 두 가지 태도를 아주 극명하게 대비시키는데요. 드고아의 귀족들은 책임을 회피했다고 딱 기록된 반면에 바룩이라는 한 사람은 힘써 중수하였다고 기록됩니다. 근데 이 힘써라는 단어가 원어로 보면 불타오르다, 뜨거워지다 이런 뜻이에요. 그는 그냥 일을 한 게 아니라 열정으로 불타오르면서 일했던 거죠.
그렇다면 이 영원히 남을 프로젝트 보고서에 하나님은 최종적으로 무엇을 기록하기로 선택하셨을까요?
이 표를 잠시 보시죠. 여기에 모든 게 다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별로 관심 없으셨던 것들, 성벽 두께, 기술 사양, 공사기간, 그리고 하나님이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신 것들, 누가 참여했는지, 어디서 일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그들의 태도와 마음이 어떠했는지. 결국 하나님께 중요한 건 결과물이 아니라 사람이었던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이 고대의 건축 이야기가 21세기를 사는 우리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이제 이 놀라운 원리들을 우리 삶의 설계도에 한번 적용해 볼 시간입니다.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 계속 반복돼요. 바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집과 마주 대한 부분을 보수했다는 사실이에요. 뭐 거창하게 멀리 원정을 떠난 게 아니었어요. 변화는 바로 내 집 앞에서 각자 자기 자리에서 시작된 거죠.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세상을 바꾸기 전에 우리에게 주어진 첫 번째 책임 구역은 바로 내 주변의 성벽이라는 거예요. 내 가정, 내 관계, 나의 진실성, 그리고 내가 발 딛고 서 있는 바로 이 공동체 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여러분 각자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이라는 성벽을 한번 쭉 둘러보세요. 가장 먼저 손봐야 할 무너진 곳, 지금 당장 당신의 열정이 필요한 바로 그곳은 어딥니까?